안 그러면 바탕에 깔아놓고 그냥 보면서 왔다 갔다 놓쳐버리면.
다음 주에는 CD로 다시 설치를 해주세요. CD 있으시다니까. 다운받는데 거기에서 파일이 뭔가가 다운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이제 지금 건물이 벽이 지금 지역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패드를 깔 거예요. 이 벽 둘레로 밑에, 그래서 땅 밑으로 건물이 딱 들어가게 패드를 깔 건데, 그거 명령은 여기 보시면 사이트에 패드 있죠. 이 패드 명령을 이용해서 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D view로 돼 있으시죠?
네.
아까 site view로 다시 돌아가 주세요.
어, 왜 하나밖에 없네? 어떻게 보지?
Site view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보여?
하시면 지금 등고선이 막 건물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를 패드를 깔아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근데 있는 거지?
네. 지금 벌써 스케치 라인 누르셔서 그래요.
끝났죠.
패드 클릭해 주시면 이제 스케치 모드로 들어옵니다.
이게 스케치에 들어가 있으니까 안 빠져나오는 거예요.
아까 지역면 찍을 때도 이거와 같이 명령 안에 또 명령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케치에 나가야 돼요. 여기서 스케치 들어가나요? 스케치 자기가 명령 넣은 데서 스케치 빠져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스케치 모드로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라인 명령을 사용해서 외곽을 설정해서 거기 안에다가 패드를 깔려고 그래요. 여기 스케치 모드로 들어오셨죠? 오셨나요? 오셨으면 여기서 라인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 옵션 막대가 또 라인을 그릴 수 있도록 설정이 되죠. 여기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려서 직사각형 클릭해서 이쪽 끝점을 잡으신 다음에,
어떻게 센터를 잡아야 되나요?
예? 그거 없는데요?
외곽.
지금은 외곽이겠죠?
외곽. 스케치는 없는데?
패드니까.
네.
아니, <laughs> 벽 밖으로.
패드를 누르면 나와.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끝점 잡힐 때 클릭해서 잡아주세요.
사이트의 패드.
네. 여기서 지금 자물쇠들이 막 생겼잖아요. 이게 뭘 뜻하냐면 구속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레빗에선 구속 조건이라는 게 있어서 만약에 이 라인이 이 벽과 같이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자물쇠를 잠가주시면 돼요. 만약에 벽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패드가 깔리는 라인도 위로 같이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대시에서 여기 패드 형태, 패드 있죠.
이 구속 조건을 잡아주시면. 근데 지금은 하실 필요 없고요. 만약에 나중에 아까 레벨이 벽이 따라 올라간 것처럼 여기도 관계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패드는 하면 요거랑 요거랑 둘이 선수하게 돼 있고요. 요거는 다 하는 대로 하는 요거는 그림대로 따라 생각하면 여기서 요걸로 해서
객체와 객체 사이의 관계를 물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자물쇠는. 이 나중에 패밀리 만들 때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초기 연습이니까 그냥 잠그지 말고 나오세요.
이렇게 하는
피니시 스케치 눌러주세요.
요거 피니시 스케치.
그러면 3D로 확인을 하시면 지금 건물 안에 땅이 다 파졌죠?
패드가 형성되는 거예요. 예. 패드가 형성된 거야. 3D 보시면 돼요.
패드가 깔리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게이지가 파였다.
어허.
어, 땅 파는데.
예.
땅을 판.
땅 판 거예요. 됐죠?
미친놈구나.
네. 되셨네요.
저 구멍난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몰라요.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아,
<laughs> 제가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직사각형으로 그냥 판 건데. 이렇게 저장 누르세요.
우리가 땅 팔 때 다 파지, 야. 거기만 이렇게 못 따서 파냐?
아니 메꿔야 되니까 대명규 해야 되니까.
저장 누르세요.
뭐 선대로 따라가면 돼요, 선대로.
대묘기에, 대묘기에.
아, 이거를 아까 그냥 직사각형 명령에서 쭉 뜬 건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선 외곽선으로 설정하면 도면만 파져요.
이게 선으로 따오면 딱 그렇게 올라가죠? 예.
예, 그거는 스케치.
아, 그 어차피 대명기 해, 근데 나중에.
아무튼
대묘기. 직업병이다.
예, 하셨죠? 여기까지. 근데 지금 작업하시는 분 몇 분이세요? 혼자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빨리빨리 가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지금 도태되고 있어, 슬슬.
예, 여기까지 되셨는데 이제 엔트리
예.
여기도 스케치.
레벨에서 다음 주까지 그러면 지금 작업된 것까지는 해오세요.
여기 지금 대지라고 해서 대지를 쳤어야 되고요. 땅을 패드를
알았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쳐가지고
<laughs> 네? 지금 오늘 완료하는
<laughs>
패드
작업까지는 다음 주에 다 해오세요. 그래야 이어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하고 그런 다음에
예.
네.
지금 하면
네. 엔트리 레벨 <laughs> 열어주세요. 플로어 플랜의 엔트리 레벨 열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패드가 설치된 거예요. 스케치 종료.
플로어 플랜의 엔트리 레벨. 예.
패드를 치서 패드 완료를 했어.
야, 이렇게 하니까 뭐야 여기는 이
완료하고
네?
땅덩어리는.
여기 그리고는 파였다.
아, 이게 사이트 그 동선이네.
이제 다시 벽을 그릴 거예요.
저거랑 레벨이 조금 틀린 모양이네, 보니까.
외곽에. 예, 벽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벽은 아까 명령이 어디 있었죠?
페이지
베이직이었죠? 베이직에도 있고 모델링에도 있어요. 이 베이직이라는 거는 여기 다른 탭들에 있는 것 중에
근데 왜 땅을 안 그리십니까?
예? 아, 이게 자꾸 다운돼가지고요.
기본적인 것들만 꺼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꾸 다운돼서
그래서 기본 모델링을 할 때는
아, 자꾸
지금
거의 이것만
다운된다고요?
못 따라가고
사용하면 되고요. 만약에 상세한 걸 모델링 해야 된다 할 때는 모델링 탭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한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역면 일단 그려야 되고.
지금 기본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월 눌러주세요. 월 선택, basic wall generic 200 선택해주세요.
4600인가요?
4,000이요.
기본벽 일반 200 <laughs> 선택해주세요.
4000?
됐어. 이건가?
그 다음에
일반
Basic wall general 200.
얼마였죠?
채우기도 있네.
4,000, 마이너스 4,300이요.
네.
기본벽 일반 200mm하고 채우기도 있고 채우기 없는 것도 있고.
아무것도 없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200 쓰는 거야.
클릭해주시고요.
그냥 완전히 묻혀버렸네.
높이 값을 이제 루프로 주시고요.
아까 이게 수정한 게 저장이 안 돼가지고요.
완전히 묻어버려 건물.
지금
그리고 여기서는
기본 면을
괜찮아, 뭐. 다섯
이게 올라와야
core
번밖에 안
되겠다.
face interior, interior, interior.
쳤어. 아, 그럴 수도 있지.
맨 밑에 있는 거.
괜찮아, 다섯 번.
예.
구조체면 내부.
코 이게
예, 구조체면 내부 클릭해주세요.
엔트리까지 하기로 했었는데요.
올라왔죠?
그럼 예, 옵션 다 선택하셨죠?
그 다음에 패드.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안돼.
왜 이래?
선
여기 맞아요.
아니, 얘는 아니다.
아니에요?
왜 안 움직이냐? 이거 안 움직이면 왜 이렇게 되냐?
ESC 눌러보세요. 다시 월 들어가 보세요.
여기까지 지금 금방 여기까지 했거든요.
Generic 200 선택돼 있고 여기 센터 그래서 맨 밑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뭐 뭔지 못 봤네.
그 이게 따라가다 보니까 묻혀가지고.
아니 밑에 거 맞고 이제 그리면 돼요.
이제 entry level.
여기서 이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Entry level.
아까 옹벽 그렸던 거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구조체면 내부로 되어 있으니까 안쪽 점을 선택을 하셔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작성이 되겠죠.
어디? 여기까지.
Entry level로 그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하면 되네.
이거는 이제 끝났고 대지는 끝났고 기본 entry 이거 지금 뭐란 거죠?
ESC 눌러서 마감해 주시고요. 벽요. 이거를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옹벽 위로 벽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 비활성화돼 있지, 그죠?
일반 벽이. 보이시죠? 지금 는 벽들이에요.
벽 넣고 벽을 뭘 넣는지 모르겠네.
두께가 좀 다르네요.
예, 아까 그거는 옹벽 300짜리였고요. 지금은 200짜리입니다.
지하니까 흙에 매나니까 300이구나.
구조적인 건 저한테 묻지 마시고요.
아, 그래서 안쪽을 잡고 올린 거예요?
<laughs> 예, 맞추려고
아,
일반 200.
내부면을.
요 선을 연결 높이 이런 거 알아야 되는데 할 수 있나면
되셨으면 이제 나머지 이쪽도 벽을 마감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는 로어 레벨의 기준으로 지금 잘려 있잖아요. 그래서 로어 레벨 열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벽. 로어 레벨 평면 열어주시고요. 나머지 여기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오, 진짜?
Wall, generic, roof. 여기는 로어 레벨부터 루프까지 올려야겠죠? 그리고 똑같이 네.
어떤 벽을 어떤 거 선택해요?
벽이요? 여기.
기본벽.
Basic wall generic 200.
Basic 설계막대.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를 익히시려면 이게 뭔지를 아시면 돼요.
아니 그거 맞아요. 예.
기본적인 시공 방법을 아는 사람이 그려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설계도 시공 방법보다
예.
자, 그리겠습니다.
설계도 한 경력이 좀 되는 사람이 그리는 게
여기 스케치
예.
맞죠.
그냥 캐드랑은 좀 예.
라인으로 지금 내부면으로 잡혀 있으니까요. 시계 방향으로 그리셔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반대편으로 그려집니다. 시계 방향으로 쭉 돌려주세요.
아, 그리는 것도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약간 차이가 있죠. 방향에 따라서 그려지는 게. 제가 그려볼까요? 반대편으로.
예.
다 그랬다.
이거를 빼고 반시계로 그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오, 건물 더 올라온다, 야.
이렇게 되죠? 바깥 이쪽으로 그려지죠?
아, 예.
여기 봐라. 야, 건물이 올라온다, 야.
고무링이요?
건물이 올라온다, 야.
너무 교육이
얘는 왜 하나만 더 쭉 당기냐?
자, 건물 이제 벽이 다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올라왔죠?
내 PC가 가지고 8층으로 벽을 다 올렸네?
한참 어려워 보이네.
네?
아, 나 진짜.
맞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몰라서 똑같이
<laughs> 왜? 아.
대단하시다.
8층으로 내 벽을 다 그리면 돼요.
그거는 saving이 돼서 다시 열면 돼.
세이브가 돼요?
다시 열면 다 돼.
나는 저 상태에서 세이브가 돼.
세이브가 돼. 그래서 열면 돼.
내가 한번 해볼까 여기서?
자, 그럼 원 상태로 다시 와. 그래.
암호 좀 눌러주세요. 암호.
자, 됐잖아.
자, 이제 지붕을 그려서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프 레벨 열어주세요. 루프 평면 여시면 밑에 그려져 있는 벽들이 회색 선으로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걸 기반으로 해서 지금 루프를 그릴 거거든요. 여기 명령 보시면 베이직에 또 루프라는 게 있죠.
철민대리 옆자리.
네.
간호처 대리는 그대로 가고 있어요?
루프 옆에 화살표 쬐끄만 삼각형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스케줄대로? 쫓아가고 있어요? 여기는 다른 데서
그거는 add되는 옵션이 더 있다는 거예요. 그럼 클릭을 하시면 옆에 이렇게 add되는 옵션들이 더 뜨거든요.
철민 대리 옆에서 같이.
앉았어요.
보이시죠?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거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시면 또 스케치 모드로 들어옵니다. 스케치 모드로 라인을 그려서 이제 지붕을 덮을 거예요.
음.
그러면 옵션 값에 어떻게 누를 거냐면 여기 offset 값에다가요. 슬로프를 줄까? Overhang에다가 경사정 900 값 주세요. 오, 벽 선택이구나. 라인으로 들어가 주세요. 죄송합니다. 라인 옵션에서 offset 값에 900 주세요. 예, 그리시고, 예, 예.
아, 이성 씨. Q&A가 깔려있네.
Q&A 그거 참 정지하면 되는데.
Q&A 때문에 우리도 안 돼가지고,
전에도 한번, 예, 그게 제일 문제가 크네요.
Q&A를 없애면 이 에러가 없어져요.
TNA가 뭐냐? 뭐죠?
걔네 어디 갔어?
Q&A 맞나요? Q&D 뭐냐? 그 보안 프로그램 있잖아요.
Q&A 맞아.
어떻게?
인캅스의 일종인데 그거는 죽일 수가 있었는데 이게 생각이 잘 안 나요.
일단 여기서 없애보고 프로세스 끝내기로 해가지고.
예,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과장님.
자.
우리 여기 삼성 보안 프로그램하고 충돌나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선 선택 모드로 하시고요.
한글
offset 값 900 주셨죠?
네.
하신 다음에 여기 경사를 예, 화살표로 주시고 여기 경사 정의하는 게 있어요.
여기 화살표 볼까요?
이게 뭐냐면 지붕이 이렇게 경사 지붕, 박공 지붕 이런 거 만들 때 쓰는 거거든요. 지금 그리는 스케치 라인에 경사를 주면은 그걸 기준으로 이렇게 경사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한 면만 경사를 줄 거기 때문에 어느 면이지? 어느 면이지? 일단은 나머지 경사 없애세요. 참. 경사 없애시고요. 이쪽 외곽 3개를 클릭 클릭하셔서 바깥쪽으로 점선이 생기게 해서 스케치 라인을 그려주세요.
안 생겨? 아,
바깥쪽으로. 예.
저거는 아, 선이구나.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자기가 알아서. 안 되시면 연결하시면 돼요. 잠시만요. 좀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라인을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는 슬로프를 주겠습니다. 한쪽 면에는 슬로프를 줘서 여기는 offset 값 0으로 그냥 주시고요.
또 왜 안 떠?
선 선택 ESC.
아, ESC 눌러야지.
<laughs> 예, 화살표, 예.
주고.
offset 값 0으로 두시고 슬로프 값 주시고 이쪽 면 클릭.
조상 계속 되네.
이거 지금 경사를 줬기 때문에 이런 꺾은 선이 나올 거예요. 이게 30도 경사를 줬다는 거거든요. 이따가 3D로 보시면 어떻게 들어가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스케치선은 항상 단일 폐곡선으로 그려져야 돼요. 이렇게 끊겨져 있으면 지금 루프 마감을 하면 에러 뜹니다. 경고창 뜨면서. 그리고 선이 여러 개 중복되어 있거나 뭐 한 선이 다른데 밖으로 삐져나가 있거나 뭐 선이 두 개로 쪼개져 있거나 그럴 때 필요 없는 선이 하나 더 추가되어 있거나 그러면 다 에러 뜹니다. 이거를 다 연결하려면 이제 트림 명령을 써야 되는데요. 캐드에서 트림 아시죠?
자르.
그거랑 같은 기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명령어는 TR이고요.
이거 안 돼? 안 돼?
선택을 하실 때 여기 도구막대의 트림, 도구막대의 트림 클릭하셔서 연결하고자 하는 두 개의 선을 클릭 클릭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안 돼.
괜찮아, 세 번이야. 다 합쳐 8번.
예? 이쪽도요. 단일하게 선을 이어주세요.
뭐야? 왜 이쪽에는?
네.
이게 지금 지붕 그리는 건데
근데 왜 하부에는 왜 지붕
경사를 아까 안 들으셨네. <laughs> 제가
경사 정의해서
여기 보시면요. 이쪽 면으로 경사가 이렇게 생겨요. 나중에 마무리를 하면.
옵션 제로로 갖고 빵.
아,
예, 피니시 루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결과를 아실 거예요.
이거하고 이건 틀린
피니시 루프
아, 경사는 근데 어떻게 주셨죠?
자르기 눌러서 이거하고
경사는
이거 슬로프에서
이거하고 틀린
예, 여기서 처음에 옵션 막대에서 지정을 할 수도
클릭하니까 나오더라고.
예.
있고요. 나중에 선에다 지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일단은
예.
뭐야?
뭐야 이거?
피니시 루프 해주세요. 피니시 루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막 30도짜리 경사를 줘갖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형만 너무 잘 따라하네.
깔끔하네.
아, 죄송해요.
예, 이런 경사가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사면에 다 경사를 주면 박공이 생기는, 박공이 아니고 이렇게 사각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막, 예,
아, 맞배. 맞배.
야, 집 좋다, 야, 이 집.
그렇게 되는 거고, 박공을 주려면 양쪽에서 이렇게 경사를 주면 되고요.
저기 이런 집 사고 싶지.
지금 너무 경사가 가파르죠? 이 경사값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도 정도로 하면 되나? 5도 정도로 바꿀 건데요. 여기 되셨어요?
네, 했습니다.
예. 지붕 선택하시고요. 아까 모든 명령 사용할 때 여기 요소 특성 들어가는 거. 그 객체에 대한 예, 객체에 대한 거를 알고 싶으면 예.
여기 있다. 30도. 여기 있다. 30.
<laughs> Element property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지금 경사가 디폴트로 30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걸 한 5로 바꿔주세요. 5로 바꾸고 엔터.
확인. 오케이 누르시면
지금도 바뀌는 거잖아.
아, 또 좁아졌다.
경사가 예, 좁혀졌죠. 너무 적게 줬나? 아무튼
7도 주죠, 7도.
좀 한 10도 하죠.
그냥 하시죠. <laughs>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자꾸 올리도 올라간다.
예, 근데 그렇게 되면 각도를 정확한 각도를 아무튼 예, 매뉴얼에는 5도로 돼 있는데 추후 수정이 되는 걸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매뉴얼에는 5도로 돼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원하는 각도로 넣으셔도 돼요. 그거에 맞춰서 나중에 벽도 부착을 시킬 거거든요. 지붕 높이까지 자동으로 올라가게. 지금은 그냥 이렇게 두시고요.
지금 떴다.
이제 바닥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어 레벨 평면 열어주세요. 여셨나요? 바닥도 똑같이 아까 지붕 그렸던 것처럼 스케치 모드에서 그리게 되거든요. 플로어 클릭해서 명령 실행해주세요. 하시면 똑같이 또 스케치 모드로 들어오죠.
있어.
예, 명령. 여기요. 플로어 영문이시라 못 찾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라인 선택해 주시고요.
어디에서?
예?
스케치?
여기 설계 막대에서 플로어.
베이직, 베이직.
예, 모델링에도 있어요. 모델링에도 있고 베이직에도 있고. 여기서 바닥.
한글에는 바닥으로 있어요.
<laughs> 바닥 클릭해 주세요.
네.
그리고 스케치 모드로 들어와서 아까 지붕 그렸다시피 똑같이 라인 클릭해 주세요.
화살.
라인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선 선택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화살표 클릭하시고요. 옵셋 값 0으로 그냥 두세요. 두시고 이제 바닥이 들어갈 면을 선택하겠습니다. 선택, 선택, <laughs> 선택, 선택하세요.
내가 하면 되죠.
예? 이렇게 내부 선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이게 또 시계 방향으로 해야 돼?
아니요, 이건 상관없습니다. 벽은 중심선에 대한 방향성이 있어서 그렇게 한 거고요. 이건 스케치 그냥 라인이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습니다. 되셨나요?
네.
아, 다 해야 되는데. 다 해주세요.
다 했어요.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삐집고 나오면 이거 피니시 하잖아요. 에러 떠요.
네. 어떻게 해야 돼?
Continue 하시고 마무리 하셔야겠죠. 여기 트림. 아까 썼었죠? 마무리 해주는 거. 선. 캐드랑 똑같아요. 이거. 다 마무리 되셨으면 피니시 누르시면 저쪽 방향을 잡으셨어요?
야, 이쪽이 지워지냐?
아, 캐드를 11도수 쓰셨네요. <laughs> 이거를 찍으실 때요.
이걸 접고
남기고자 하는 쪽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쪽을 클릭하시면 이쪽 선이 남고요.
위험하고.
안쪽을 클릭해줘야 이쪽 선이 남겠죠.
그냥 더블
캐드랑 똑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더라?
클릭하면 안 지워져요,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어떻게 이걸 누르고.
이거를 누르면 얘를 어떻게
아까는 이쪽을 클릭하셔서 여기가 나온 거고요. 이번엔 여기를 피니시 눌러주세요.
아,
이 스케치 모드는 계속 쓰이거든요. 근데 피니시
이거를?
누르시면 이게 뜨실 거예요. 이 경고가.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에러
지금 바닥을 그려진 거에 있어서 벽이 딱 거기 붙으면서 잘리도록 하겠냐 이 명령어거든요. 그러니까 벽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여기 레벨에서 딱 잘라지게 하겠다 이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 바닥은 그냥 이 바닥대로 존재하는 거고 벽은 벽대로 존재하는 거니까 아니오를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 다 지워주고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문제 없을 거예요. Wireframe 클릭 와이어 바닥 그려봤죠. 되셨나요? 그러면
만약에 이거 아니요 하는 예 하면 어떻게 돼?
이야, 색깔 펴졌다, 색깔.
지금 여기는 문제가 없어요. 지금 현재 벽이 내부에 없잖아요.
여기
근데 벽이 만약에 내부에 그려져 있으면 얘를 누르면 그 벽이 바닥 만약에 이렇게 뚫고 올라오는 벽이 있었으면 이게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여기 잘려 없어져요.
야, 색깔 펴졌어, 색깔. 오, 이거 다 바뀐다.
잘 트림 잡아.
이야.
에러 나오는데 선이 겹칠 수 없다.
그거는 선 스케치 라인이 여러 개 중복돼 있거나 어디가 마무리가 안 됐다는 거예요.
어제도
이건 안 졸았어요.
진짜 훌륭한데.
잠시만요. 네.
그러니까 이거 트림을 했는데,
거기 튀어나온 데 있잖아.
예, 트림을 했는데, 예, 그래서 이거 선이 겹칠 수 없다. 그러니까 예, 여러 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 여러 개 그리셨어요. 여러 개 그리셨는데 이게요, 여기 표시가 돼요.
잘 겹쳤죠?
에러가 난 데가 어딘지 다 체크를 해서 클릭을 여러 번 하셔서 그래요. 한 군데만.
맞아. 잘 모르겠어요.
파워가 딸리시네. <laughs> 엔트리 레벨에서 <clears throat> 벽을, 아니, 바닥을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그래도 안 나와.
저장 안 하셨어요?
아, 아니에요. 예. 아니요.
꼭 한글 쓰는 것 같아. 한글 쓰면 이러잖아.
사진 날라가게.
계속 막 날아가잖아. 한글 쓰면. 어디 그려졌나 보지?
엔트리 레벨 열어주세요.
그리신 거 맞나요? 이거? 바닥?
네? 네. 아니요, 안 그려졌어요.
다시 그려야 되겠네.
네, 로어 레벨 가주세요.
뭐 가서, 로우 레벨 가서,
이거 뭐 하는 거야?
레벨 가서, 뭐 어디로 가서.
이렇게
그래서 안 보이구나.
슬라브
플로어 가서
라인 스케치 선택 내부 따라서 선택.
라인
예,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엔트리 레벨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치수 제 거 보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플로어 들어가시고요. 똑같이 라인 선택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선택하지 않고 그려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트림 이걸 해서 이거
그리기 모드로 들어가신 다음에 내부 따라서 일단 그려주시고요. 여기서부터 길이값 불러드릴게요.
이게 다 됐는데 이제 어떻게 하죠? 저거
피니시.
피니시 스케치. 에?
예. 아, 이거 아닌데. 괜찮아.
메자닌 형태로 지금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안 되네요. 지워졌나?
중간에 슬래브가 잘린다고. 지금 여기 치수값 보여주는 거예요.
아, 매장.
네, 그려진 것 같은데요. 일단 그려졌다 치고. <laughs> 그려졌다 치고 엔트리 레벨 들어.